안녕하세요. 리설입니다. 29가 필리핀으로 엽서를 보내고 싶은데요. 대화 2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p3 들려주겠습니다. 잘 듣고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화 2 베트남으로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상자를 저울에 올려놓으십시오. 호찌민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배편은 한두 달 정도 걸리고 항공편은 열흘에서 이주 정도 걸립니다. 좀 급해서 그러는데 제일 빠른 걸로 해주세요. 국제특급이 제일 빠른데 국제특급으로 보내시겠습니까? 네, 그걸로 해주세요. 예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안 그리고 우체국 직원 어요 우체국 직원 직원 예 직원 예두이자나고꾸라까니요자 베트남으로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베트남 뒤로 버설 버타우너 자운추 버타우너 라교 자 상자를 저울에 올려 놓으십시오 박스 떨어즈 마티 라쿠노 호스 요자에 올려 놓으십시오. 하미 다카랑코 레스마 문법. 요 문법. 아. 예. 문법이마. 하미 철팔 거리 섞여. 자, 호치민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호치민 썸머 컷띠락처 얼마나 걸릴까요? 컷띠락처 뭔데고. 마닐라에서 한국까지 비행기로 얼마나 걸릴까요? 마닐라 바터 코리아 섬머 비행기, 하와이 저아즈또아라커티락 쳤기. 대체, 요, 마닐라에서 한국까지. 마닐라 한국에서던 비빈나 데스, 어따 타항코나 락코나 섞인천이. 포카라에서 카투만두까지 비행기로 얼마나 걸릴까요? 네팔에서 한국까지 비행기로 얼마나 걸릴까요? 어, 예설이 어비스 거론을 섞어 놓죠. 자, 어, 배편은, 배편 번날레 빠니 저하즈 짱이 한두 달 정도. 한두 번 날래 액 어타와 두이 고호 그래서 액 머이나 어타 두이 머이나 정도 정도 제인 블럭호어 그래서 내 팔리 봐서 어느 바 걸른다끼 액 어타 두이 머이나 자티 에 예. 락서 항공편은 화어하하이 좋아져 하와이좋아즈 제이 더스 바터 두이없다 자티 락처호 요 정도 예 네, 언그랬지만 b 바 u t 네팔리바스만 자티 어타 럭벅 걸터 셀레 일주일 정도 에겁다 자티 하스피털마 란에 아우에 걸은 후 벌처 걸터 자좀급해서 그러는데 얼리 허탈처 데서 일레 제일 빠른 걸로 해주세요 서퍼이번다치또꾸라 거리 디누 호스 자. 국제 특급, 국제 특급자인 EMS, 어, EMS, 응. EMS 서버에번다치토처 국제 특급으로 EMS 도와라퍼타운후 훈척히 보내시겠습니까? 네, 그걸로 해주세요. 호떼띠 거리디노 호스골호 자, 그러면은 네. 베트남 호치민기 호치민까지, 이 베트남고, 서울거 에우타 남자인 호치민어. 호치민 섬머 항공편으로 얼마나 걸려요? 어, 하와이즈아주도 하라, 커띠락처키 자, 이분다끼리 자, 열흘. 열흘에서 2주 정도 걸립니다. 뭐덜러 네, 더스드인 데끼, 두이없다자티락처 자, 제일 빠른 우편은 뭐예요? 서버이본다치토훌락자인 개호. 분다끼리 국제특급. 언글레지만 엉글, EMS 어, 국제 특급입니다. 예서이저 받디나서 괜찮자 어, MP3 들려주겠습니다. 잘 듣고 아우즈니칼레로 셰도리딩 어, 거르누호스. 대화 2 베트남으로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상자를 저울에 올려놓으십시오. 호찌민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배편은 한두 달 정도 걸리고 항공편은 열흘에서 주 정도 걸립니다. 좀 급해서 그러는데 제일 빠른 걸로 해 주세요. 국제 특급이 제일 빠른데 국제 특급으로 보내시겠습니까? 네. 그걸로 해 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 수업은 활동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